안녕하세요, Wolf입니다. 오늘은 어제 시작된 따끈한 새 시즌인 6시즌 배틀패스 전체적으로 리뷰 들어갑니다. 보고 계신 건 6시즌 시작 컷신이고요. 그냥 보셔도 되고 스킵하실 분은 1분 3초. 지금 보여지는 것들은 멀티 신map 같고 요거는 리버스 아일랜드인데 10월 31일에 할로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6시즌 컨셉이 살짝 그쪽이라서 전에 워존처럼 할로윈 이벤트 진행하려는 것 같네요. 그나저나 저 케르베로스 고스트 뭔데 에바야. 할로윈 느낌 나는군요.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배패 리뷰 들어갑니다. 리뷰를 하려면 일단 질러야겠죠? 외휴, 그래 가자. 다 망한 게임에 이렇게 돈 쓰는 게 맞나. 으아아아아아 아아아 아아아아아. 음메, 전 인간이 아닙니다. 그냥 그렇습니다. 에휴, 리뷰나 하자. 일단 블랙셀 사면 주는 것들부터 봅시다. 저 망할 케르베로스가 여기군요. 일단 처음에 라이벌 9 스킨 주고요. 예광탄과 처치 효과 다 있는 겁니다. 무기 중간에 블랙셀 로고를 크게 박아놨네요. 그 뒤로는 처형과 CP. 블랙셀 또한 하나 더 있는 건 전세진 신총 STG44네요. 뭐 좀 이쁜데? 움직이는 안개 이펙트 뭔가 간지. 자, 그러고 이 미친 이게 뭐냐 아니 고스트 좀 가만히 냅둬. 오리지널 고스트랑 리부트 고스트 합쳐놨네. 게다가 팔 4개고 몸집도 커서 잘 보일 듯. 뭐 그건 그거고 블랙셀 또한 예광탄이랑 처치 효과 보러 갈게요. 사용할 총은 아까 전에 이쁘다고 한 STG44 그 도안이요. 참고로 아쉽게도 순정은 이쁜데 다른 도안과 조합이 별로. 너무 많은 걸 바란다. 그냥 게임 플레이 보시죠.
점령. 모든 목표를 점령하고 지켜라. 나인. 알파를 잃고 있다.
자, 이번엔 신총 ZIL 30-06 간단 리뷰 블랙셀 또한으로 진행합니다. 그 전에 사격장에서 맛보기 좀 해볼게요. 미친 무반동의 적당한 연사력 플러스 두세 방 컷이다. 사기 확정이요. 아까 전 원거리 몇 방 빗나간 것과 원래 쓰는 도트랑 parts 세팅 제대로 하면 미친 성능 보여줄 것 같네요.
알파 점령 중. 적 모스키토 배치. 알파를 차지한다. 알파 점령 중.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알파 확보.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잃고 있다.
다음 신총은 카스토프엘 SW라는 LMG입니다. 하, 진짜 신총들 맨날 벨붕으로 내고 패치 안하고 이젠 지겹습니다. 냥. 이 총도 iron sight가 별로라서 그렇지 자체 성능은 돌았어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게임 플레이.
점령. 목표를 점령하고 지켜라. 찰리 확보. 온라인. 아군 CUAV 활성. 적 모스키토 온라인. 아군 UAV 온라인. 적 브라보를 확보한다. 절반을 잃었다. 반격해. 아군 키보드 터렛 발사. 브라보를 차지한다. 브라보를 차지한다.
자, 이제 전체 배틀패스 리뷰 들어갑니다. 섹터 보상들 중 중요한 무기도안이나 오퍼 스킨에만 설명 들어가고요. 나머지 휴장, 스티커, 카드 등등은 모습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시죠. 대패 사면 주는 보상부터 봅시다. 처형 있고요. 홀거 556 무기도안입니다.
파라오퍼 스킨, 블랙셀 스킨이고요. 자, 약간 저런 회색 effect 있음. 그 다음 스킨 마이클 마이어스. 영화 할로윈의 메인 빌런이죠. 딱 그거 그대로 베껴옴. 다음 섹터 1. 전투 단검 도안 부처 나이프입니다. 그냥 식칼. 라구드 MK2 도안입니다. 심플한 할로윈 컨셉 위장, 보라색 부분 애니메이션 살짝 있긴 함. 블랙셀 스킨 쉐이디드. 무난한 밀리터리 스킨입니다. 뭔 괴상한 것들 보단 이런 근본이 오히려 나음. 섹터 1. 롱보우 블랙셀 도안입니다. 아까 전 보셨던 블랙셀 도안들처럼 야크 박혀있는 그런 모습. 전체적으로 일관성 있는 이런 게 괴상한 것들보단 나아요. 섹터 3. 토크 35 컴파운드 보우 도안입니다. 뭐 효과 없는 일반 도안치곤 괜찮지만 활은 사양할게요. 안 좋은 추억이. 예수비오 545 블랙셀 도안입니다. 딱 봐도 블랙셀 도안이라는 게 직관적으로 보임. 다른 위장들과 조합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무난하니 괜춘한 듯. 다음 섹터 4. HLM9 무기 도안입니다. 예광탄 없는 게 아쉬울 정도로 디자인 괜춘. 캠프는 지옥 블랙셀 스킨입니다.
제대로 가볼까?
그냥 해골칠한 걸스카우트. 섹터 5. 파이널 걸 블랙셀 스킨입니다.
이게 라스알마스의 방식이.
그니까 할로윈 분장에 군장을 올려놨다. 뭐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못 봐줄 정도는 아닌 듯. 섹터 6. 이번 신총 GTIL 30-06 기본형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섹터 7. 슬래지해머 도란 데몬 레인입니다. 요거 뭔가 신기해요. 마치 뒤에 큰 그림이 있고 망치가 그걸 보는 창문 같은 느낌. 이걸 인게임에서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궁금하네요. 다음 섹터 8.
스피어, 그니까 창 도안인데 이건 그냥 쓰지 마세요. 찾기 아무도 안 쓰겠지만. 다음 섹터 9. 마찬가지로 방금 전 소개했던 카스토프엘 SW의 기본형. 다음 섹터 10 BOL27 도안입니다. 효과는 없는 일반 도안. 근데 원래 일반 도안들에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잘 안 줬는데 이번 시즌은 좀 해자인가? 응 그래봤자 넌 호구. 네, 마지막 섹터 보상은 처형이네요. 다음 섹터 11. LOLMG 일반 도안이고요. 전에 봤던 BOL27과 비슷한 모습. 슬램파이어 블랙셀 스킨입니다. 무난한 캐주얼 복장에 블랙셀 효과를 곁들인 모습.
위기가 닥치면 흩어져야 해.
다음 섹터 12. 소울랜더 일반 도안이고요. 팔 형태가 안 변한다는 게 아쉽지만 이 정도면 괜춘. 마지막 지푸라기 블랙셀 스킨이고요.
걱정 마. 도와줄게.
뭔가 밀랍 인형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할로윈 컨셉에 충실한 모습. 다음 섹터 13. 지료 스토커 일반 도안입니다. 마지막엔 CP. 디움 섹터 14. 아까 전 리뷰했던 거죠. 카스토프라우. 넘기겠습니다. 섹터 15. 렌9 일반 도안입니다. 아까 전 슬래지 해머와 같은 컨셉이네요. 더비의 외출 블랙셀 스킨입니다. 이거 딱 느낌이 예전에 유행했던 공포게임 중에 밴디와 잉크기계라고 있었거든요. 딱 그런 감성. 섹터 16. DPU0 블랙셀 도안입니다. 불법이고 기본 바디가 커서 블랙셀 마크 크게 박힌 게 인상적이네요. 다음 섹터 17 거의 다 했다. 카구팔 기본 도안이고요. 그냥 무난무난. 마지막 CP. 다음 섹터 18. WSP9 우지 기본 도안입니다. 무난하니 괜찮은데 바디가 작아 블랙셀 로고가 작은 게 아쉽죠. 다음 섹터 19 레네티 일반 도안입니다.
이거 괜찮네. 블랙셀 스킨입니다.
내가 앞장선다.
아니 근데 잠만, 이거는 이거 그거잖아. 외계인 납치.
똑같다.
에휴 미치겠다. 그냥 이제는 진짜 킹든 가택이 되어가는 중. 마지막 섹터 20요. 마찬가지 방금 전 리뷰했던 거죠. 스킵요. 자, 이제 모든 섹터 다 하면 주는 완료보상 봅시다. 다시 피로 퉁치고 마지막 일반 도안 주네. 다른 섹터 좀 해자인가 싶다가도 역시나 마지막에 어휴. 우르지크스탄의 망명 블랙셀 스킨입니다. 제발 막보상인데 이거라도. 그냥 처녀귀신이잖아 시바. 자, 이렇게 총 리뷰 마치겠습니다. 여러가지 사정으로 영상이 두 번이나 미뤄졌는데도 어찌다 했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